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날씨가 많이 덥죠? 이 더운 날씨 속에서도 예배 자리로 나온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7월 셋째 주일이에요. 그럼 함께 하나님께 7월 셋째 주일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먼저 우리 신나게 하나님께 찬양 드려볼까요?
하나님께 나가요. 친구들의 손잡고 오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오 도와줄래요. 아껴줄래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래요. 하나님께 나가요. 친구들의 손잡고 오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오 생명의 길로 함께 나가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래요. 하나님께 나가요. 친구들의 손잡고 오 주님의 길을 따라갈래요. 주의 사랑 본받아 서로 서로 사랑해요. 오 생명의 길로 함께 나가요. 재미있어 재미있어 하하. 교회 학교는 재미있어 너무너무 신나고 즐거워. 예수님 말씀 좋아요. 친구들을 사랑하라. 나누고 섬기며 살아가라. 우리 모두 주님 따라 살래요. 사이좋게 살아가요. 재미있어 재미있어 하하. 교회 학교는 재미있어. 너무너무 신나고 즐거워. 예수님 말씀 좋아요. 친구들을 사랑하라. 나누고 섬기며 살아가라. 우리 모두 주님 따라 살래요. 사이좋게 살아가요. 예수님의 사랑이 지금 이루어져요. 우리의 손과 발에서 지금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이루어져요. 우리의 손과 발에서 지금 이루어져요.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더운 날씨 속에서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드리는 동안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꼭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과 함께하여 주시고 이 시간 우리를 따뜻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해 주세요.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이제 말씀을 볼 거예요. 우리 먼저 전도사님하고 함께 오늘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같이 읽을게요. 시작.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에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창세기 41장 41절 말씀. 아멘. 오늘도 우리는 요셉의 이야기를 말씀을 나눌 거예요. 그럼 요셉이 또 저번 주에 이어서 어떻게 되었는지 말씀 함께 나눠볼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바로 왕이시여, 괜찮으십니까?
끔찍한 꿈을 꾸었소. 이집트의 마술사와 점쟁이들도 이 꿈을 해석하지 못했소.
꿈이라. 응? 아!
요셉, 바로 왕이 찾으신다.
어? 네? 바로 왕이요? <laughs> 좋았어.
그대가 나의 꿈을 해석한다고.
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꿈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하나님이라. 그렇군. 난 꿈에 나일 강가에 서 있었지. 튼튼해 보이는 암소 7마리가 올라와 풀을 뜯었다네. 그런데 갑자기 끔찍하게 생긴 소가 강에서 올라와 암소 7마리를 모두 잡아먹어버렸다네. 아주 끔찍한 꿈이었다네. 어때? 해석할 수 있겠나?
그 꿈은 하나님께서 왕에게 친히 나라의 미래를 알려주신 것입니다. 먼저 암소 7마리는 7년간의 큰 풍년을 뜻합니다. 그 다음에 끔찍하게 생긴 소 7마리는 그 뒤에 있을 7년간의 대흉년을 뜻합니다. 그 흉년으로 인해 나라는 멸망할 것입니다.
아니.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한다는 건가?
왕께서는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 그에게 나라 관리를 맡기셔야 합니다. 7년의 풍년이 있을 때 곡식을 모아두었다가 7년의 흉년이 있을 때 그 곡식들을 사용한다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 지혜로운 사람이라. 그 사람을 찾은 것 같군. 바로 그대.
어?
하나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니 그대야말로 우리가 찾던 지혜로운 사람이요.
왕이시여.
그대는 이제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소. 이집트의 백성들을 부탁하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오늘도 요셉에게 큰 일이 벌어진 것 같아요. 우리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오늘도 말씀 함께 나누면서 보기로 해요. 아버지 야곱에게 채색 옷을 받고 좋아했던 어렸던 요셉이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 계속 이어서 보기로 해요. 자, 저번 주 말씀까지 요셉이 어떤 일을 겪었는지 친구들 기억나나요? 우리 친구들 순서가 써있지만 한번 돌아보면서 다시 생각해 보기로 해요.
요셉은 먼저 채색 옷을 입고 꿈 이야기를 해서 형들의 시기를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형들은 깊은 구덩이에 떨어뜨려서 요셉을 가뒀어요. 그리고는 요셉을 애굽으로 가는 노예 상인에게 팔아넘겨서 노예가 되게 했어요. 그래서 보디발이라는 사람의 집에 노예가 된 요셉은 노예 생활을 열심히 해서 그 집을 관리하는 역할까지 맡았지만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하고 거짓말을 해서 이제 감옥으로 잡혀가게 되었어요. 감옥에 있는 죄수가 되고 만 것이었어요. 우리 불쌍한 요셉, 요셉은 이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 그 이야기를 함께 보도록 해요. 오늘의 배지는 총리 요셉 배지입니다. 우리 이 배지를 얻으러 가볼까요? 바로는 이집트의 왕이었어요. 이집트의 왕이 요셉을 총리로 임명한 것이었어요. 이제 이집트 나라에서 요셉보다 높은 사람은 바로 왕밖에 없었어요. 와, 이렇게 높아진 요셉, 어떻게 총리가 되었을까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잡혀갔지만 그 집을 관리하는 역할을 맡았었어요. 또 요셉은 죄수가 되었었지만 간수장에게 죄수들을 관리하는 역할을 맡았었어요. 이제 요셉은 죄수의 신분에서 벗어나서 바로 왕, 바로 다음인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이었어요. 어떻게 된 건지 한번 볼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요셉 총리가 되다예요. 특종, 새로운 총리 요셉. 감옥에 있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대요. 하루아침에 요셉이 총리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느 날 이집트의 바로 왕은 꿈을 꾸었어요. 어떤 이상한 꿈을 꾸면서 벌떡 일어났어요. 그 꿈은 매우 이상해서 다른 사람이 해석해 주어야만 하는 꿈이었어요. 그 꿈은 어떤 꿈이었냐면 바로 왕이 잠에 들었는데 강가에 살찐 암소 7마리가 열심히 풀을 뜯었어요. 그런데 그 옆에 갑자기 삐쩍 마른 소 7마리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그 삐쩍 마른 소 7마리가 그만 살찐 암소 7마리를 다 잡아먹고 말았어요. 참 섬뜩한 꿈이에요.
꿈은 그렇게 끝나지 않았어요. 바로왕이 계속해서 꿈을 꾸었는데 한 가지에서 난 이삭이 7개가 있었어요. 그 이삭은 매우 곡식이 많이 열린 살찐 이삭이었어요. 그런데 아주 마른 이삭이 나타나서 그 곡식 많은 이삭을 다 잡아먹었어요. 마른 이삭 7개가 나타나서 살찐 이삭을 다 잡아먹어버린 것이었어요. 정말 끔찍한 꿈이었어요. 바로왕은 이 꿈의 뜻이 무엇인지 정말 정말 궁금했어요. 알고 싶어 했어요. 그러자 그 옆에서 꿈 이야기를 듣고 있던 술 맡은 사람이 요셉을 추천했어요. 요셉이라는 사람이 저와 함께 감옥에 있었는데 꿈 해석을 정말 잘해주더라고요. 맞아요. 우리 저번 시간에 이야기 나눴듯이 요셉이 술 맡은 사람의 꿈을 해석해 주어서 그대로 되었었어요. 그래서 술 맡은 사람은 감옥에서 나와서 바로왕과 함께 다시 일할 수 있던 것이었어요. 이제 바로왕이 요셉을 불렀어요. 그리고는 자기의 꿈 얘기를 해준 뒤 이 꿈을 해석해 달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요셉은 그 꿈을 듣고 해석할 수 있었어요. 요셉은 그 꿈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이신 겁니다 라고 말하면서 바로의 꿈을 해석해 주기 시작했어요. 먼저 아름다운 암소 7마리와 충실한 이삭 7은 곧 있을 7년의 풍년을 말합니다. 요셉은 말했어요. 아름다운 암소 7마리, 또 곡식을 많이 맺었던 이삭 7개는 곧 있을 7년의 풍년을 말하는 것이었대요. 풍년이 무엇이냐면 농사가 아주 잘 되어서 곡식들이 많이 열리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바로왕이 먼저 보았던 암소 7마리와 곡식이 많이 열린 이삭 7마리는 이제 앞으로 7년 동안은 농사가 잘 되어서 곡식을 우리가 많이 많이 거둘 수 있을 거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흉한 암소 7마리와 마른 이삭 7은 그 후에 다가올 7년 흉년을 말합니다. 요셉은 말했어요. 아주 마른 암소 7마리가 원래 있었던 살찐 암소 7마리를 잡아먹었어요. 그리고 7개의 마른 이삭이 그 전에 있었던 곡식이 많이 달린 이삭을 모두 잡아먹고 말았어요.
그 뜻은 7년 풍년이 있은 후에 바로 7년 흉년이 든다는 것을 의미했어요. 흉년이 무엇이냐면 농사가 너무너무 안 돼서 거둘 곡식이 너무너무 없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7년 동안 농사가 잘 되었다면 그 후에 7년 동안은 또 농사가 정말 정말 안 될 거라는 그런 꿈을 바로왕이 꾼 것이었고, 요셉은 그 꿈을 이렇게 해석해 준 것이었어요. 요셉은 또 바로왕에게 말했어요. 왕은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해서 7년의 풍년 동안 5분의 1을 저장하여 7년의 흉년을 대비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이제 앞으로 7년 동안 농사가 아주 아주 잘 되면 그 농사에서 걷어들인 곡식 중에서 5개가 있다면 하나씩을 꼭꼭 저장해 두었다가 그 이후에 올 7년 동안 있을 농사가 안 될 시기를 대비해서 그때 먹으면 됩니다 라고 한 거예요. 농사가 잘 될 때 잘 저장해 놨다가 농사가 안 될 때 저장해 놓은 곡식을 다 같이 먹자고 제시한 것이었어요. 바로왕은 그 이야기를 듣고 오, 정말 좋은 생각이다. 정말 지혜로운 생각인 것 같아 라고 요셉의 이야기를 듣기로 결심했어요. 바로왕은 요셉이 그렇게 꿈까지 해석해 주었으니 요셉이 바로 그 앞으로 이 나라를 관리해 줄 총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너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구나. 이제 내 나라의 총리가 되어라 라고 말하며 요셉을 총리로 임명했어요. 요셉은 이제 총리가 된 것이었어요. 이제 이집트 땅에서 요셉보다 높은 사람은 바로왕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총리가 된 요셉은 이제 정말로 7년 동안 농사가 잘 지어지자 그 5분의 1을 잘 저장해서 차곡차곡 쌓기 시작했어요. 그 후에 올 7년 동안의 흉년을 대비해서 곡식을 잘 쌓아놨어요. 그리고 그렇게 7년 동안 이집트 나라는 부자 나라가 되었어요. 곡식을 많이 많이 쌓았으니 부자 나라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바로왕의 꿈을 통해서 애굽을 살리셨다고 생각하면서 이집트 나라를 부자 나라로 만들게 된 것이었어요. 여러분들, 요셉은 이렇게 총리가 되어서 나라의 일을 잘 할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요셉이 총리가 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은 요셉을 먼저 어떻게 인도하셨을까요? 우리 빈칸에 들어갈 말을 한번 맞춰볼까요? 하나님께서는 네, 우리 친구들 잘 생각해 보았나요? 우리 함께 정답을 맞추면서 읽어보기로 해요. 하나님께서는 노예였던 요셉과 함께 하셨고, 죄수였던 요셉이 꿈을 해석하게 하셨고, 총리가 되도록 인도하셨어요. 맞아요. 하나님은 요셉이 노예일 때 요셉과 함께 해주셨고, 요셉이 죄수일 때 요셉이 꿈을 해석하게 해주셨고, 결국 오늘의 말씀 속에서도 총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요셉은 어떻게 총리가 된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총리가 된 것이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었다면 요셉은 총리가 될 수 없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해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요셉은 아주 강한 나라 이집트의 총리가 될 수 있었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요셉이 총리가 된 말씀을 함께 나눴어요. 다 함께 총리 요셉 배지를 얻었습니다. 자, 하나님은 그렇게 요셉을 인도해 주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요셉만 인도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며 우리 친구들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면서 요셉이 총리가 된 이야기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요셉이 정말 정말 많이 고생한 다음에 바로왕의 꿈을 해석해주고 총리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집트 나라를 잘 다스려서 부자 나라가 되어서 곡식이 많이 쌓여있게 만들 수 있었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기 원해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세요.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루하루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지금 시간은 헌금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가 준비한 예물을 마음과 함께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엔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저번 주에도 이야기했지만 헌금은 교회에 올 수 있을 때까지 집에서 잘 모았다가 다음에 교회에 올 수 있을 때 한 번에 내주면 돼요. 그럼 우리 같이 드리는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예배도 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준비한 예물과 정성을 함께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서 잘 쓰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또 밖에도 많이 위험하지만 날씨도 많이 덥습니다. 우리 친구들 더위 먹지 않게 해주시고 집에서 잘 지내면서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꼭 붙잡고 지켜주세요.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셔서 날마다 몸과 마음이 쑥쑥 자라게 하시고 건강한 강건한 하나님의 자녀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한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함께 소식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우리 친구들 2주 동안 못 보니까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너무 보고 싶네요. 우리 만나지 못하는 친구들 정말 아쉽지만 우리가 다 건강하기 위해서 화면으로 예배 드리는 거니까 우리 함께 집에서 잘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여름 성경학교 우리가 어떻게 할지 정해졌어요. 이번에 우리가 만나서 하기는 힘들 것 같고 8월 첫째 주일부터 둘째 주일, 셋째 주일까지 매주 매주 매주마다 즐거운 활동하면서 여름 성경학교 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만나서 교회에서 하지 못하는 건 정말 아쉽지만 그래도 전도사님이 열심히 준비해서 여름 성경학교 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 기대하면서 같이 기도하고 여름 성경학교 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 집에 뭔가가 갈지도 몰라요. 우리 기대하면서 같이 기도하면서 한번 기다려 봅시다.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내고요. 다음 주에 또 예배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요. 안녕.
친구들을 사랑하라. 나누고 섬기며 살아가라. 우리 모두 주님 따라 살래요. 사이좋게 살아가요.